반갑습니다. 김석준 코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부동산 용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알아볼 부동산 용어는 임장입니다. 우리가 부동산 기사나 책이나 가끔 신문을 볼 때도 임장이라는 표현이 등장하는데요. 이 임장의 뜻이 무엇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장의 뜻을 알아보기 전에 우선 재밌는 용어를 제가 한번 들어볼게요. 엄복동이라는 뜻을 아시나요? 엄복동. 엄복동이라는 뜻이 재밌는 이제 표현으로 쓰는데, 특히 이제 영화계에서는 1UBD라는 표현을 씁니다. UBD가 관객을 세는 단위로 사용이 되는데요. UBD가 바로 엄복동의 영문 이니셜이죠. 이 1UBD는 약 17만 명을 뜻하는 건데요. 이게 조금 웃픈 스토리가 있습니다. 엄복동이라는 영화가 있었는데요. 자전차왕 엄복동이라는 영화가 있었는데 큰 제작비를 투입했음에도 불구하고 관객 몰이 흥행에는 조금 실패를 했습니다. 그래서 17만 명 정도 모은 것에 이제 그쳤고요. 그래서 그 웃픈 이야기를 인터넷상에 떠도는 인터넷상에서는 1엄복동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최근에 마블의 어벤져스 엔드게임이 개봉을 했죠. 엔드게임이 예매를 시작하고 단 몇 시간 만에 1엄복동을 돌파했다. 이런 이야기들이 나도는데요. 그 엄복동의 뜻도 사실은 그냥 17만을 엄복동이라고 그랬던 거죠. 이런 식으로 그 뜻을 알고 나면 되게 재밌는 스토리나 혹은 그 뜻에 그 말의 뜻이 전혀 어렵지가 않습니다. 자, 이제 임장으로 한번 돌아와 볼게요. 엄복동 얘기를 하다가 임장을 얘기하게 된 게 갑자기 엄복동이 생각이 나서 말씀을 같이 드렸는데요. 임장도 사실 같은 거예요. 엄복동하고 비슷해요. 그 뜻 자체는 전혀 어렵지 않은데 뭔가 이제 전문 용어처럼 부동산에서 사용되는 용어입니다. 임장의 뜻은 현장 답사라고 보시면 되세요. 현장 답사가 뭐죠? 우리가 현장에 나가서 정말 그 주변을 둘러보고 그 집을 보고 부동산을 보고 그리고 그 부동산의 시세를 조사하고 이런 모든 일련의 행동들을 우리가 임장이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그래서 임장도 알고 보면 어려운 뜻이나 그런 복잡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니고요. 제가 예를 들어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엄복동이 그냥 17만을 의미하는 것처럼 임장도 그냥 현장 답사를 의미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렇게 부동산 용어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더 궁금하신 내용이라든지 혹은 부동산 용어들 중에서 무슨 뜻인지 모르겠다, 좀 궁금하다, 알려주세요 하는 게 있으시면 지금 이 영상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다음번에는 그 영상의 뜻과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려드릴 거니까요. 요 밑에 댓글로 궁금한 내용은 남겨주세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영상이 끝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잊지 마시고요. 다음번 영상에서도 재미있는 부동산 용어풀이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